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도망을 다니는 삶을 살게 되는데 많은 지역을 다녔다는 걸 알 수 있죠. 놉, 블레셋의, 블레셋의 가드 땅, 아둘람 굴, 모압 땅, 헤렛 수풀, 그일라, 십광야, 마온 광야, 엔게디 광야, 바란 광야, 또 유다의 갈멜, 다시 십광야까지 이렇게 도망을 다녀야 했어요. 오늘 이제 읽었던 이십칠 장은 다윗이 블레셋 가드로, 이십일 장에서 블레셋 가드로 도망을 갔던 다윗이 다시 블레셋 가드로 도망가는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어요. 이곳에서 다윗이 일 년 사 개월을 보내게 되는데 도망지 생활로는 마지막 장소가 돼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서 다윗은 사울왕과 화해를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안에서 당당하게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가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신을 쫓아올 수 없는 먼 곳으로 가고자 했던 거예요. 제가 어제도 여러분과 나눴던 것처럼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믿을 대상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이게 사울은 언제든지 마음이 변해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제 좀 멀어진 곳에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블레셋 땅까지, 땅까지 들어가게 된 거죠. 원수의 땅이니까 그 경계선을 넘을 수는 없잖아요. 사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제 블레셋으로 도망갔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이 다시는 이제 그 수색하지 아니하였다. 다윗을 쫓아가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육 장에서 다윗과 사울의 그 이야기는 종식이 되어지는 거야. 둘이 이제 삶은 각자의 삶을 가게 되는 거죠. 다윗이 이제 블레셋 땅으로 들어갈 때 육백 명과 함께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신을 따르는 이들의 가족까지 포함한다면 한 이천 명, 이천 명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런 이야기를 해요. 다윗이 이제 블레셋 이 왕에게 자신이 이제 왕궁에 거할 수는 없으니까 거주할 성읍 한 곳을 좀 주었으면 좋겠다 이제 요청을 하죠. 아기스가 어떻게 한가요? 시글락이라는 지역을 주게 돼요. 다윗이 이제 이곳에서 일 년 사 개월을 머물게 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이제 전쟁 중이었어요. 그런데 왜 이 블레셋 이 가드 왕이 다윗을 이렇게 받아주는 걸까요? 어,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보면 어, 다윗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미움을 받고 있으니까 어, 다윗, 지금 블레셋도 이스라엘과 원수지간이고 다윗도 그러면 원수지간이면 그렇게 다윗이 크게 두려운 경계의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아, 불편한 관계가 세상에 다 드러났기 때문에 사울과 다윗의 관계가, 아, 그래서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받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 아기스 왕이 굉장히 좀 자비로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이방 이제 왕이지만 일 년 사 개월을 사는 동안 다윗이 어떤 일, 어떤 모습을 보여준가요? 여러 그 지역에 살면서, 시글락이라는 지역에 살면서 이스라엘의 적들이었던 그술 사람과 그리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들을 제거하는 일을 해요. 그들을 탈취하고, 그래서 전리품을 취하고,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멸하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윗이 이제 이런 과정에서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두 가지 행동을 하는데, 먼저는 전쟁을 하는 동안 이 사람들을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아요. 왜? 살려두면 이제 증거가 되기 때문에. 또 하나는 자신이 어, 이스라엘을, 유다 땅을 공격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유다 지역 쪽을 공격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 왕이 볼 때는 어딘가 공격을 하는데 어, 우리의 적을, 블레셋의 적을 공격했다 생각했지, 어, 뭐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적을 공격했다는 생각을 전혀 못 가졌죠. 이게 계속 생각은 이 사람이 이 우리 편이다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근데 다윗은 거짓말은 아닌 것 같은데 거짓말식이죠. 어, 이스라엘의 적을 무찌른 거지 블레셋의 적을 무찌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이야기가 이십칠 장에 흐르고 있어요. 굉장한 신뢰를 이제 아기스 왕으로부터 얻게 되는데, 결국은 이 적과의 동침이잖아요. 그죠? 이십칠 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부정적인 교훈과 긍정적인 교훈이 있어요. 부정적인 교훈을 먼저 나눈다면 다윗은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또 다윗의 이야기를 보면 우리가 뭐 밧세바 이야기, 그다음에 인구 계수 이야기, 그때 두 가지 큰 사건을 통해 이야기를 하는데, 다윗에게는 여러 가지 좀 연약한 부분들이 많이 드러나요. 그러니까 도망을 갈 때도 보면 거짓말을 하고 도망을 가고, 놉 땅에서 제사장에게 빵과 칼을 받을 때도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참 여러 사람들이 고난을 겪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발의 사건을 통해서도 보면 함부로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그 나발이 그 이제 죽이려고 했는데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을 통해 막게 되는데, 그때 또 누구예요? 미갈이 자신의 아내가 이제 사울이 마음이 이제 변덕쟁이니까 이 다른 사람에게 아내를 주니까 다른 또 다른 아내를 얻었어요. 얻어서 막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 여인들이 또 여기 이제 찾아오거든요. 같이 이제 그 사람들 보면 되게 믿음이 좋아요. 도망자의 삶을 다윗과 함께 다윗을 신랑으로 맞이하면서 어떻게 되나요? 고난에 참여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만나게 되면 예수님의 고난과 영광 속에 참여하듯이 이 여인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다윗의 모습을 보면 연약한 모습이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오늘도 보면 사울이 에서 도망을 가는데 굳이 블레셋까지 도망을 와서 가야 될까? 다윗의 그 신앙의 고백을 보면 시편 같은 데 보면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산성이요, 나의 힘이라고 말했는데, 나의 방패라고 이야기했는데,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왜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가 보면은 어디가 지금 성, 나의 산성을 삼고 있어요? 블레셋을 삼고 있잖아요. 무엇에 힘을 삼고 있어요? 아기스 왕의 보호를 담아 힘을 삼고 있잖아요. 약간 자기가 고백하는 것과 사는 것과 지금 선택하는 것은 뭔가 차이가 있잖아요. 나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면서 날마다 그 복권 앞에 가서 기웃거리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 앞에 보니까 우리 백운동인가요? 막 일 등이 막 엄청나게 많이 된 데가 있더만요. 지나간 사람들 토요일만 되면 줄이 서 있더라고요. 그 중에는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죠? 어, 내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고 하면서도 나의 부요함이라고 생각하면서 나의 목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디에 가 있어요? 막 이런 모습이 있는 것처럼 다윗과 이 그의 선택은 그가 고백하는 것과 좀 약간 언밸런스한 모습들이 있어요. 아, 연약함이 다윗에게 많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통해서 또 이 블레셋에 들어왔는데 블레셋에 들어왔을 때도 꼭 이렇게 해야 되는가? 거짓말을 막 하잖아요. 거짓말을 해서. 다윗을 보면 약간 좀 거짓말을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도 거짓말하죠. 여기서도 지금 거짓말하죠. 나중에 밧세바 범했을 때도 어떻게 해요? 뭐 이게 거짓으로 이렇게 꾸며서 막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위로가 되죠. 우리도 <laughs> 다윗도 이렇게 사는구나. 근데 우리가 다윗처럼 이렇게 살기 때문에 살라는 게 아니죠. 연약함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이 서 있는 것 같지만 우리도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교훈이 또 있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다윗의 그 연약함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꿔서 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악을 선으로 바꿔서 일한 게 아니라요. 다윗의 그 선택을 하나님이 바꾸셔서 일하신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 속에 다윗이 자기가 잘해서 왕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잘해주셔서 왕이 됐다는 것을 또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블레셋 아기스 왕이 다윗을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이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인간적으로 보면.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죠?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 가드의 아기스 왕이에요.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에요. 가장 강력했던 장수를 우리가 의지했고 했던 그런 사람을 죽였으니까 다윗은 공공의 적이었죠. 아주 블레셋 사람들에게 아, 정말 이게 두고두고 한이 되고 이게 죽이고 싶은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십일 장에서 미친 채 할 때도 그때도 그 아기스 왕이 받아줬거든요. 미친 사람으로 여겨졌어요. 근데 다시 정신이 멀쩡해갖고 돌아왔는데 나에게 땅을 주십시오 했더니 아, 이 사람이 이게 거짓말 쳤구나. 이런 이거 나를 속였어. 이 그러면 이 속인 사람이 언제든지 속일 수 있어요? 없어요? 속일 수 있죠. 근데 이걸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기스가 굳게 이, 이 다윗을 신뢰하고 있어요. 어, 신뢰하고 있는 게 이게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는 것밖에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이 다윗이 싸움을 잘하는 장수였기 때문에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었는데요. 부하 육백 명과 함께 왔어요. 가족과 함께 이천 명이 있어요. 큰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이 사람을 받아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눈이 멀게 하셨으니까 받아줄 수 있도록 허락하셨으니까 이 모든 일이 이루어져 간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존하심, 보호하심이 이 다윗의 여정 속에 있다. 다윗의 선택은 연약했지만 부족했지만 뜻을 다하기에는 하나님이 그래서 바꾸어 가서 일을 하시는 것들을 보게 돼요. 시글락이라는 지역에서 머물게 되는데 이 시글락이라는 이 지역은 어, 어떤 곳이냐면요. 육 절에서 말하는 이 여호수아 때 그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가 되었던 지역이에요. 근데 유다 지파하고 이, 하고 이 시므온 지파가 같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죠. 근데 여기를 정복을 못해요. 분배를 받았지만. 그래서 이 땅을 블레셋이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블레셋에 지금 말하는 가드도 다 처음에 분배가 됐던 지역인데 다 정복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블레셋이 힘이 강해지면서 나, 놔둔 것이죠. 근데 다윗이 이곳에 거주하게 되면서 이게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자연스럽게 유다 땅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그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주시기로 한 약속이 있잖아요. 이렇게 성취해 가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막 말도 안 되게 이상한 짓 하고 갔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약속이 성취되고 막 그곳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일들이 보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잘했단 게 아니에요. 다윗이 잘한 게 아니에요. 다윗은 그곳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가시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혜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어, 우리 삶도 어떻게 된 거예요? 정말 실수와 연약함이 투성이잖아요. 우리의 선택들 보면 우리의 욕심이 많이 들어가요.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는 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선택을 보면 다 악하면 다 쫓아내버리고요. 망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속에서 보존하고 또 그 속에서 집도 얻고 자녀도 잘 되고 막 이런 모습들이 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살아온 인생을 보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했기 때문에 이렇게 온전하게 내가 복을 누리고 사는 것 같으세요? 복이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우리의 선택을 보면 연약함 투성입니다. 교회를 봐도 그래요. 우리 교회에 실수가 많이 있거든요. 한국의 교회의 여정에 살아온 동안 실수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의 그 잘못된 선택이 막 정말 이게 불의와 타협하고 그렇게 무너졌던 부분들이 많아요. 그런데도 교회가 부흥하잖아요. 보존되어졌고 하나님의 개입하셔서 악을 선으로 바꾸신 일들이 많다. 이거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되죠. 하나님이 일하심 앞에서 겸손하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죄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면서 하는 이야기를 보면서 어떤 이야기를 남겨야 될까요? 아, 주님이 이름이 더욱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다윗의 여정이 이제 아, 그가 왕이 되는 여정 속에서 이런 실수가 다시 일어나지 않는 거죠. 다시는 내가 제, 어, 그 경계선을, 약속의 땅을 넘어서서 살지 않아야 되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살지 않아야 되지. 나는 정말 은혜로 거듭난 사람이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지. 오늘도 그렇게 다짐하면서 그렇게 결단하고 말씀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상 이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도 다윗처럼 연약한 실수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그 부족함이 교회 가운데 또 우리 가정 가운데 또 우리 일터 속에 많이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망하지 않고 우리가 그 속에서 고통을 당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이고 그 모든 악을 선으로 바꿔가서 일하시는, 앞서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뒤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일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이런 일하심 앞에서 우리가 더욱 겸손하게 살게 하셔서 다시는 죄의 자리에 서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욱 분명하게 온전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응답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 일하시길 원합니다. 아픔 중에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찾아가 주옵소서. 주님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온전케 하신 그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병에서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음을 입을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 연휴 다음 주 기간에 주님이 찾아가셔서 일하시옵소서. 앞서서 일을 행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가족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 뜻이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